제가 좋아하는 웹툰 중에 다니면서 보내드렸던 타인은 지옥이다.
네. 네. 아, 저 재밌게 봤죠.
보험회사도 결국엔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이기 때문에 어, 우린 여러 가지 사람들한테 오는 스트레스를 겪을 수밖에 없는데, 오늘 저희가 여러분들의 마음을 달래드리고자 그 중에서도 가장 최악인 인간들의 유형 다섯 가지를 어, 소개해드려보고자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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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된 말로 회사 생활하면서 죽이고 싶은 사람 다섯 가지 유형.
네. 네. 그렇죠.
네. 첫 번째 뭡니까?
첫 번째는 어디를 가든 똑같은데 말만 많고 행동은 굼뜬 사람들.
네. 네. 네.
어, 요새는 좀 이렇게 사람마다 표현이 다르긴 하지만 안다 박사라고 해가지고 뭐 이렇게 막 내가 뭐 설교하고 있고 막 누구 주변에 있는 분이랑 이렇게 얘기하고 있으면 막 껴들어가지고 막 아는 척을 해.
음, 음. 음. 네, 네. 음, 음. 네. 어, 네.
예. 근데 매출은 없어.
아, 네.
최악이죠. 예.
근데 또 그 사람한테 묻고 싶은 건 본인의 그런 행동이 어쨌든 이제 오지랖, 주변 사람들을 돕고 싶은 어떤 좋은 마음에서 왔을 수도 있긴 한데 또 결과가 안 나오고 실행력이 없는 상태에서 말만 하다 보니까 주변 사람들한테 평가가 사실 좋은 편은 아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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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러니까 도우려는 이타적인 내용보다는 사실 그런 분들은 그냥 과시하고 싶은 욕구가 더 큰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그것도 돋보이고 싶어서.
예.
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제가 늘 자주 쓰는 표현처럼 이렇게 화장처럼 자신의 낮은 실적이나 자신의 좀 부족한 점을 이렇게 말을 털어가지고 어, 커버업하려는 경우들이 많이 있다는 거죠.
네, 네. 음. 네. 음, 음. 네. 음, 음. 네.
예.
보통 이제 그렇게 말만 많고 행동이 없을 때 우리는 속으로 이제 그런 생각을 하죠.
예.
입 닫고 좀 움직였으면 좋겠다.
아, 그지, 그지, 그지.
네.
저는 사실 이제 그런 제가 에프씨 때는 약간 그런 분들하고 상종하지 않았습니다.
네. <laughs> 네네네네.
<laughs> 두 번째는 사람이 모여서 그냥 험담하시는 분들.
네.
예.
음, 그 우리가 이 학교를 다니고 그다음에 이제 뭐 군대도 갔다 오고 뭐 이제 대학도 졸업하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사회화를 겪으면서 우리가 험담이 가져오는 어떤 결과들, 그리고 험담을 하면 안 된다, 이런 것들을 배우긴 또 하는데, 보험회사에 아무래도 말로 먹고 사는 직업이다 보니까 이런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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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그쵸. 사실적으로 얘기하면 저도 험담을 좋아하거든요.
음. 네.
음, 험담 잘해요.
음, 음.
그 험담도 해야 될 때가 있고 해야 될 사람이 있거든. 근데 저희가 말씀드린 건 그냥, 그냥 여기저기 다니면서 그냥 막 말하고 다니는 사람들이에요.
음, 맞아요.
예. 어, 보험회사 들어가지고 일 년 동안 그 사람 알기 전에는 그 언니 동생 형 동생 하지 말라고.
음.
예.
음.
그러다 보면 말이 새기 시작하고 꼭 그렇게 언니 동생 하던 사람들 사십 년 동안 따로 살다가 만난 지 두 달 만에 언니 동생하고 술 때리고 그냥 막 최고의 언니 동생이 돼버렸어.
네. 음.
이 둘이 꼭 험담하더라고.
음. 그리고 또 웃긴 건 뭔지 아세요?
뭐야? 네.
그렇게 험담을 할 때 너만 알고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어. 그죠?
네. 그리고 만약에 그 사실이 발각되잖아요.
음. 음.
그래서 내 입에서 나갔는데 얘가 전해서 누군가 알게 됐는데 그 친구가 나한테 와가지고 왜 얘기를 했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음. 음, 음.
그럼 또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뭐래요?
얘한테 가가지고 뭐라고 한다?
음.
내가 너만 알고 있으라고 했잖아. 왜 얘기했어?
왜 전했냐고.
이러면서.
그러니까 이렇게 험담하는 분들은 본능적으로 좀 빨리 피해야 돼요.
음.
저는 험담을 진짜 누구한테 많이 하냐면 아예 관계 없는 사람.
음. 음. 음.
네, 그러니까 우리 회사에서 있었던 일이야. 그럼 저기 강원도 속초에서 일하는 건축공무원한테 하거든요.
어, 전혀 상관없는. 어, 예, 예.
<laughs> 그러니까 뭐 이런 거는 모르겠는데 뻔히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인데 한 자리 건너뛰어서 험담을 한다니까.
예. 맞아, 맞아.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데 심지어 카톡으로 험담도 해. 네.
카톡으로 험담하고 그 다음에 메신저로 험담하다가 실수로 보내버리고, 아니 걸리는 게 아니라 실수로 보내버려.
<laughs> 네. 걸려. <laughs> 맞아, 맞아. 네. 아, 맞아.
예.
그러니까 그런 거 최악이지.
예, 실제로 제가 회사 생활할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너무 웃긴데 우리 이제 신입사원 때 일이에요.
뭐, 예. 예.
신입사원 때 아침 일찍 모였어야 됐어.
예.
근데 우리가 보통 이제 전날 막 회식하고 그래서 되게 피곤할 때였는데 그때 우리 신입사원 관리자가 아홉 시 반까지 모여라 이러고 이제 그 신입사원 톡방에다 올렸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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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랬더니 내 동기가 <laughs> 아홉 시 반 물음표 시반놈 이러고 보낸 거야.
예. 어.
<laughs> 근데 그게 관리자가 보낸 톡방인지 모르고 그렇게 보내버린 거야.
예. 예. 어.
예. 근데 다행히 그 관리자가 보면서 웃고 넘어가 줬는데, 예, 그렇게 얼굴이 붉어진 적도 있었죠.
예. 어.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내가 정상적으로 회사 생활하는데 정말 암적인 거기 때문에 피해야 된다.
음, 아, 예.
이제 세 번째는 같은 건데 첫 번째 했던 거랑 이제 약간 너무 꼰대력 돋거나 너무 자뻑러인 사람들 있어요.
네, 네. 음, 음, 맞죠, 맞죠.
네.
예. 자기가 세상을 다 아는 것 마냥 가가지고, 하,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가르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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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대표적인 게 전데 제가 약간 꼰대력이 내 스스로도 어우 잠깐 이게 정신 차리지 하거든.
네? <laughs> 예.
네. 근데 이게 정에서 이해해요.
음.
왜 꼰대력이 나오는지.
음, 왜 나오시는데요?
왜냐면 어, 일단 첫 번째는 내 그 가진 것들을 막 과시하고 싶은 게 있나 봐요.
음.
근데 중요한 건 저는 이거 할 때 뭐 어떤 걸 생각하냐면 항상 가스라이팅까지 가면 안 돼. 내 생각은 이런데 당신이 공감된다면 내가 하는 대로 해봐.
음.
근데 아니라면 다르게 해도 괜찮아. 여지를 줘야 되는 거지.
네, 네.
예, 그리고 또 하나는 내가 그 꼰대력을 발휘할 수 있는 위치에 있냐라는 거예요. 난 사업단장이니까.
음. 아, 그치, 그치.
어, 어, 난 내가 뽑았으니까 가서 얘기를 해줘야지.
어. 네. 네.
예, 근데 이런 경우들이 있다 이거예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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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꼰대력이 있어가지고 이런 경우 진짜 많아요.
음, 음.
저희는 이제 뭐 엠지알 투표 활동하다 보니까 막 누가 와가지고 나이 좀 있으니까 막 잔소리하고 뭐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했어.
예. 음. 음, 음.
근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경력이 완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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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더 높은 사람이야. 어.
그리고 매출 한 오십 하는 사람이었는데 막 잔소리하고 나서 보니까 다음 달에 보니까 막 씨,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다 이거죠.
네. 음. 어. 근데 보통 그런 꼰대력을 가지고 있어도 저는 이제 꼰대력을 가지고 있는 좋은 사람과 아닌 사람의 차이가 있다고 보는데, 좋은 사람과 아닌 사람을 구별할 수 있는 그 차이는 꼰대력이 있다 하더라도 대화의 어떤 여지가 가능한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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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를 들어서 뭘 이렇게 막 얘기를 가르쳐줘요, 누군가가 나한테.
예. 예.
근데 그 꼰대한테 내가 근데 이거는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지 않아요?
음.
라고 얘기를 했을 때 그래 그것도 맞는 말인 것 같다 하면서 이렇게 이 소통을 해줄 수 있는 꼰대는 또 저는 이제 괜찮은 꼰대라고 생각하고.
음. 음. 예. 그쵸. 토론이 가능한 꼰대.
예. 예. 근데 이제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저렇게 할 수도 있지 않나요?
예.
라고 얘기했을 때 아닌데?
예. 어.
어, 내가 해봤더니 그건 아니야.
어, 그거 네가 뭐 몰라서 하는 소린데.
어, 내가 시킨 대로 해.
어.
어, 내지는 또 이런 꼰대도 있어.
예. 예.
그래 네 말이 맞다.
예.
예. 근데 그래도 이렇게 해야 돼.
음.
어, 어, 이유는 없어.
이유는 없다. 어.
예. 그런 꼰대들도 있거든요.
그죠. 그런 꼰대들도 여러분들이 영업에 성장하시는데 큰 도움 안 되니까 좀 피하셨으면 좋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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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예, 라는 거고.
네.
네 번째는 이제 이런 거죠.
네.
책임 회피하시는 분들.
아, 그쵸.
예. 예.
근데 사실 이거 회사 생활 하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보험일 하시는 분들 중에도 이 책임 회피 하려고 계속 이렇게 밑밥 까시는 분들도 꽤 있어요.
네. 네. 조금 주의해야 될 건 책임 회피인지 또는 책임에 대한 그 무게감을 알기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뭐 방어 기제를 미리 작용하신 분들인지 이 책임을 회피하는 사람들이 특히나 많다라는 거예요.
음. 음. 네. 음, 다르죠. 음. 이런 분들도 있어요.
네.
예를 들어서 보험 설계사다 그러면 보험 설계를 우리가 직접 하잖아요.
네. 네.
근데 이 계약의 책임 주체는 누구냐면 사실 설계사거든요.
네. 어, 그쵸.
네, 근데 이거를 설계 매니저한테 맡겨.
네.
네, 설계 매니저가 뭘 해줬어.
네.
그 다음에 그거를 이제 담보가 제대로 들어갔는지 아닌지, 뭐 고지도 뭐 설계 매니저한테 맡겨서 고지 심사를 뭐 통과시키겠지만 그런 부분들을 확인하는 거에 대한 책임 소지는 결국엔 본인한테 있거든요.
네. 네. 맞아. 맞아요.
네, 근데 예를 들어서 보험 사고가 발생했어.
네.
이제 내가 고지를 안 했어.
네.
근데 설계 매니저한테 팍 왜 내가 얘기했는데, 예, 고지 안 했냐고 막 얘기를 한다거나, 담보 이거 왜 빼먹었냐고 막 설계 매니저한테 얘기한다거나, 예, 심지어는 막 돈 물어내 막 이렇게 얘기한다거나, 내 일 아닌 것처럼.
그지, 그지, 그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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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 진짜 안 좋은 습관이에요.
음, 그거 안 좋은 습관이지.
네.
예, 예.
그리고 또 하나는 뭐 예를 들어 총무한테 이거 계약 들어간 다음에 다음 달에 카드나 배서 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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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물어봤어. 확인을 했는데 총무가 오케이를 했어. 근데 그러고 나서 이제 배송 안 된대.
음,
그걸 총무 탓을 할 수 있어. 난 확인을 했으니까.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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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총무가 자동이체 걸어버렸어. 아무 말도 안 했으니까 에프씨가. 그러고 나서 왜 카드납 안 되는데 자동이체 걸으냐고 막 뭐라 그래.
음, 음,
네. 그러면은 사실 이게 또 책임 회피인 거거든요.
예, 예, 예,
사실 제가 직장생활, 군대생활 할 때, 장교생활 할 때 제가 하나 배운 것은 책임을 좀 나서서 지는 사람들 있잖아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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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크게 피해가 안 생기더라고. 그러니까 끽해봐야 우리가 회사라는 곳에서 제가 책임질게요.
어, 그런 것 같아. 예,
아, 이건 제 잘못입니다 하더라도 그렇게 인생에 크게 저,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것들이 별로 없다는 거예요.
음, 네, 음, 오히려 더 좋게 보는 것 같기도 해요.
예. 근데 이 책임을 늘 이렇게 미꾸라지처럼 피하는 사람들은 나중에 진짜 큰 문제가 생기더라고.
음,
예.
음, 맞아, 맞아. 이제 그때 저 회사 생활할 때도 저도 이제 이런 성질을 좀 가지고 있었는데 혼날까봐 좀 두려웠던 것 같기도 해요.
예. 음.
무서워서 무슨 일 생길까봐.
음, 맞아요. 예.
막상 실제로 사건이 발생했을 때 내가 책임진다고 한다 하더라도, 아니 그렇다고 뭐 회사에서 자르겠냐고, 진짜 금전적으로 내가 사기를 치고 사고 치지 않는 이상.
예. 예. 그죠.
네.
<clears throat> 저는 영업을 할 때 마찬가지인데 고객이 이제 막 고지 의무를 했어.
네.
근데 나는 기억이 잘 안 나.
음. 음.
왜냐면 구두로 고지 의무를 수령했기 때문에.
네.
근데 예를, 예를 들어 아주 미세한 고지의 어떤 문제가 발견해가지고 이게 고객 클레임 아닌 이제 문의가 들어온 거예요. 그럼 그때 내가 딱 발을 빼잖아. 그럼 고객은 고지 의무를 잘못 수령했기 때문에 틀어지는 게 아니라 그 발 빼는 모습 때문에 틀어져요.
네. 아.
완전 끝나요.
네, 네.
근데 차라리 그때 아, 네가 잘못했다 할지언정 고객한테 당신이 잘못해서 이거는 제가 끝까지 제대로 수령하지 않은 제 책임입니다.
음. 네, 네. 네. 네.
어, 제가 확인하고 본사랑 제가 확인한 다음에 어떤 걸 조치하고 책임을 져야 될 부분들이 있다면 제가 같이 지겠습니다.
음. 네. 네.
이러면 실제로 책임지는 문제가 생겨도 고객이 반반하자 그래.
음. 음.
예. <laughs> 그 태도에 감동해가지고.
아, 네. 네네네.
예. 근데 실제로 내가 바로 그 문제가 들어오자마자 톡도 막 이틀 동안 안 읽고 있다가 어물쩡 어물쩡 대고 있다가 슬 발 빼려고 하면 고객이 실제로 그게 문제가 아님이 드러나도 그 태도에서 이미 틀어진다는 거예요.
음. 음. 예. 어. 그거 알아보죠.
알아본단 말이에요.
예. 근데 되게 연관 없는 것 같지만 저 실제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제가 한번 운전을 하다가 접촉사고를 한번 낸 적이 있어요.
네. 네. 음.
운전하다가 핸드폰 살짝 보다가 살짝 박았어요.
음. 네.
근데 이거 진짜 범퍼 이렇게 살짝 촉 하고 박았거든요.
네.
근데 범퍼는 갈아야겠어 보니까.
음, 음.
근데 제가 대인대물 접수를 다 해주면서 그때 주말이었는데 제가 장문의 톡을 보냈어요.
음. 네. 네.
주말이었는데 정말 죄송합니다.
네.
이 사고를 나게 해서 이 평온한 주말에 기분 나쁘게 해드려서 너무 죄송합니다.
음. 음. 음.
혹시나 치료받아야 할 게 있으시면 치료 받으시고 수리도 잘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이렇게 사과 문자를 보냈어. 어, 대인 접수를 취소하시더라고.
어. 저도 얼마 전에 났단 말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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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도 야 애매해.
음, 음, 야, 예.
난 범퍼 갈 것도 아니야. 근데 어쨌든 내가 내가 죄송하다고 했어요.
음.
미안하다. 뭐 다 핸드폰보다 그런 거죠.
아, 뭐 그렇지 뭐. 예, 예.
<laughs> 근데 다 하고 대인대물 접수 다 하라고 했어요.
음.
근데 그랬더니 이 사람이 처음에 대인대물 접수 다 한 거예요.
예, 예.
근데 나는 이제 그때는 내가 책임을 다 했거든. 근데 내가 보니까 이거 약간 에바야.
음.
예. 그럼 이제 그때부터 대응을 시작하는 거예요.
예, 예.
난 이미 이제 자세는 취했고, 그 다음부터 내가 과실 비율이 내가 조금 애매한 것 같으니 블랙박스 보니까 그 차도 움직였더라고.
음, 음. 음, 음. 네.
제가 대물만 접수했으면은 그냥 해드리려고 했는데 대인 접수하신 거 보니까 저도 적극적으로 나서야겠다.
예.
경찰 사고 접수하고 과실비율 다시 받겠다.
예.
이렇게 했더니 이 사람이 그때 대인 취소하더라고.
어, 예.
<laughs> 사실 이런 뭐 저희가 드리려던 말씀들은 책임을 좀 앞서서 지는 것, 그러니까 너무 무리하게 바보처럼 지는 건 아니고 회피하지 않는 습관을 들인 것 자체도 너무 좋고, 이런 것들이 안 되는 분들 있다면 좀 피해라 라는 부분입니다.
음, 음. 음. 네. 음. 네. 네. 네, 그쵸.
음.
마지막으로는 이제 이것도 사실 되게 <laughs> 아, 근데 이게 많아, 이런 사람들이.
네. 네. 이것도 저예요. <laughs> 네, 맞아요.
예.
네.
우리 사실 뭐 일할 때, 예, 기분 따라서 일하시는 분, 예, 감정 기복, 기분, 이 기분이 태도가 되시는 분들, 예, 굉장히 많죠.
네. 네. 그죠, 그죠, 그죠. 네. 네. 저도 그런데 저는 내가 약간 자각을 해요.
예. 음. 음.
그리고 나는 일단 빈도수가 그렇게 높진 않아.
음.
그리고 저는 또 뭐가 있냐면 그걸 알기 때문에 저 사실 매일매일 아침에 저는 누가 그러냐?
네.
저희 직원들 전 삼백육십오 일 텐션 거의 똑같거든요.
네. 네. 네, 네.
딱히 우울한 날이 별로 없어요.
음.
예. 이렇게 해서 내가 그 좋은 기분을 태도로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우리가 말하는 문제가 되는 사람들은 뭐냐면 그냥 이게 늘상인 분들, 늘상 안 좋아.
네. 음. 음. 네.
예.
기분 안 좋을 때 가가지고 하면 상대방 기분까지 잡치게 만들려고 그러고.
아, 그죠, 그죠, 그죠.
예. 그리고 또 어떤 분들도 있냐면 자기가 기분이 안 좋은데 사, 당하는 상대방 입장에서 아, 이 사람이 나도 기분이 안 좋게 하려고 애를 쓰고 있구나라고 싶을 정도로 기복이 심하신 분들이 있어요.
예. 예. 예.
예, 감정 기복이.
음.
좋을 땐 또 좋아, 또.
음.
살짝 조증인가 싶을 정도로 좋다가도 안 좋을 때는 저 뭐라고 표현하냐면 등이 말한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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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사무실에서 이렇게 앉아있는데 등 딱 보면 어, 이거 등짝이 화가 났는데?
예.
말 걸면 안 되는 그런 느낌을 주는 사람들이 있거든.
어. 그죠. 혹시 여기 해당되는 분들이 있다면 제 조언인데, 저는 감정 기복이 있다는 게 뭐냐면 저는 백 퍼센트 이거 자신할 수 있어요.
음. 네.
저는 개인적인 감정은 일할 때 드러나지 않아요.
음.
내가 감정이 안 좋은 건 회사 매출이 안 좋은 거야.
네.
<laughs> 어. 나는 무조건 일에 관련된 감정이 안 좋을 때는 이게 티가 날 때가 있어요.
<laughs> 네, 네. 네, 네. 음.
근데 여기서 말하는 감정 기복이 안 좋다는 건 뭐냐면 개인적인 감정이 안 좋은데 회사를 끌고 들어오는 분들.
네. 아, 있죠, 있죠.
네.
이게 진짜 최악이라는 거야.
음, 그거 진짜 최악이죠.
네.
예.
내가 오늘 출근하는데 남편이랑 싸웠어.
예. 예.
내가 오늘 아침에 주차장 왔는데 시엄마한테 전화 와서 막 털렸어.
예.
애가 학교에서 아파.
네.
네, 아픈 거는 그냥 이런 다운되는 건 그럴 수 있겠지만은 여태까지 하여튼 개인적인 환경에서 오는 감정들을 회사에 갖고 와서 회사 동료들한테 그걸 풀어낸다? 이게 진짜 최악이다 이거죠.
음, 어.
네.
보통 근데 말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
그리고 전 또 그런 거 있거든요. 전 사실 그 회사가 아니라면 기분 안 좋을 일이 별로 없어요.
네. 아, 네, 네.
<laughs> 저는 그 약간 그렇긴 한데 하여튼 포커스 그거였다.
네. 네.
밖에 외부에 있는 감정을 개인적인 감정을 가져와서 회사의 공적인 스트레스로 써버리는 거.
네. 네. 음.
최악.
근데 그래서 사실 회사에서 일할 때 너무 이렇게 기복이, 기복을 가져가지 않고 좀 어떤 일정한 텐션을 가져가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응. 네. 음. 그쵸.
또 너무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막 이렇게 힘들어해도 사실 또 해결되는 건 없거든.
네. 네. 없어.
네, 네.
제가 깨달은 게 그거예요.
네.
제가 이거 이제 좋게 얘기해 보냐면 제가 삼백육십 일 동안 텐션이 좋다고 얘기했잖아요.
네. 음, 음.
다니면 아마 느끼실 거예요. 네. 보통 출근했을 때는 항상 tension up을 해서 올라오는데 이게 그거예요.
네.
걱정한다고 걱정이 사라지면 걱정할 일이 없겠네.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러니까 뭐가 막, 막 안 되고 있어도 일단 출근은 즐겁게.
<laughs> 네. 네. 네, 그렇지.
예.
네.
그리고 일단 뭐가 힘들어도 와가지고 인사는 파, 활기차게.
음. 네. 왜냐면 뭐 아침에 그렇게 해가지고 내가 막 뭐 분위기 안 좋게 막 기분 죽이면서 들어온다고 해서 뭐 될, 뭐 안 될 일이 되는 것도 아니고 될 일이 안 되는 것도 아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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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럼요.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이거를 좀 감정 기복이 심하신 분들은 반대로 이걸 좀 좋게 활용해 보면 좋겠다라는 거지.
네. 음.
좋은 감정을 끌어올려서 그걸 태도로 만들어놔요.
음.
그래서 이렇게 죽이고 싶은 다섯 가지 유형을 한번 살펴봤는데 제가 드린 말씀은 웃자고 한 것도 있지만 혹시 내가 해당이 된다.
네. 네.
저 솔직하게 커밍아웃 했잖아요.
음. 네.
요거 좋게 활용하고 보완하면 되는 거니까.
<laughs> 우리가 보험회사에서 일하면서 정말 꼴보기 싫은 사람.
네. 네. 다섯 가지.
네.
말 많은 사람, 말 전하는 사람, 말 못하는 사람, 그 다음에 사무실에서만 말하는 사람, 고객한테 말 안 하고 마지막 말만 하는 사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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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아.
그러니까 이렇게 말만 하는 것들은 사실 보험에서 좀 이렇게 독이기 때문에 잘 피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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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상을 보시고 저희가 누굴 뒷담화한 게 아니라, 예, 이런 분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나 스스로도, 예, 좀 한번 고쳐보자 라는 취지에서 말씀드린 거니까 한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많아요. 네. 네. 네.
I love the chase and the hunt, and I set the pace when I'm running. I always take what I want and I always give it one hundred. Don't need a bank, no, I'm funded. Play the game like it's nothing. I'm always thankful for something. Don't take for granted, stay humble. Now wake up!